역사란 것이 결국은 미래학이거든요. 현재 동아시아 지역에서 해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현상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인류 문명의 대전환기, globalization, regionalization, 그리고 국제화 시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리고 최근에는 좀 더 본격화돼서 미국과 중국이 여러 가지 면에서 충돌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이 틈새 낀 우리 같은 경우는 잘해도 위기의 상태에 있고 잘못할 경우엔 더 위기에 빠질 수가 있죠. 일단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당면한 문제 중에 하나, 영토 분쟁이 무엇인가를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한일 간의 영토 갈등이라고 그랬는데요. 제가 영토 갈등이라고 표현한 이유는 분쟁 지역이 아니라는 제 주장을 담은 겁니다. 그리고 독도도 독도 문제라고 그랬잖아요. 이렇게 하는 이유는 독도는 당연히 우리 것이기 때문에 역사학자 입장에서 보더라도 또는 해양사 전문가 입장에서 또는 해양 활동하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 독도는 우리 영토임이 분명합니다. 다만 일본이 문제를 일으키는 지역이기 때문에 제가 독도 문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공식적으로는 1952년에 이승만 대통령이 평화선언했거든요. 요 직전부터 해서 이 평화선언에는 이 독도 문제뿐만이 아니라 대마도 문제도 연관이 돼 있어요. 그런데 그 바로 다음 해에 6.25 전쟁이 끝나지 않았잖아요. 그때 일본의 순시선이 침입하고 거기다가 죽도라는 다케시마라는 표식판을 세운 겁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독도 의용대가 발대식을 했어요. 홍순칠 씨를 대장으로 한 33명이 의용대를 발대한 다음에 전투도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 이후에 1965년도에 한국 정부가 분명히 얘기를 했어요. 독도는 역사적으로도 국제법상으로도 우리의 영토에 있다. 한일 간의 영토 영유권 분쟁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구술서를 보냈습니다. 일본은 그 당시 때는 이런 것을 수용을 했거든요. 그런데 일본이 점차 강력해지고 우경화되면서 독도 문제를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역대 총리들 중에서는 비교적 리버럴한데요. 그래서 합리적 성격을 가졌는데 고이즈미 총리마저도 2002년에는 독도는 일본 땅이라고 발언을 한 겁니다. 이 얘기를 듣는 순간에 한국 사람들은 정말 분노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독도가 문제적으로 본격적으로 부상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08년에 가면은 이렇게 중학교 교과서에 독도 영유권을 표시했고요. 2005년도에는 시마네현 의회가 독도의 날을 조례한 겁니다. 이거는 독도의 영유권을 주장하는 시마네현의 오키 제도의 도고섬이 갔을 때 이름입니다. 거기 가면 서양 항이 있는데 그 항에는 이렇게 죽도는 지금도 과거에도 우리 오키의 섬이다 라는 간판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오키제도 사람들은 당연히 독도는 자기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러한 갈등이 격화될까? 당연하죠.
점차 동해 중요성이 부각이 됩니다. 한동안은 원래 소비에트가 붕괴되면서 먼저 화해가 되고 먼저 평화지대가 될 곳은 사실은 동해였고 두만강 하구였어요. 그런데 북한이 태도를 잘못 취하는 바람에 일단 서해가 부각이 됐는데 그동안은 동해가 완전히 소외당했지만 앞으로는 동해의 중요성이 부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세계 질서가 재편되고요. 그다음에 북극 항로가 개설이 되고 러시아의 동방정책이 구체화되고 그리고 심지어는 중국이 동해 진출 전략을 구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중국은 북한에 대한 영향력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리고 러시아, 일본 압박하기 위해서, 그리고 만주발전 계획도 그렇지만은 연해주 지역을 대한 특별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에 동해 진출 전략을 구체화시키고 있습니다. 연해주는 말 그대로 바다에 연해 있는 지역을 얘기하는데요. 40만 평방킬로미터에 해당하는데 이 지역은 중국이, 즉 청나라가 러시아에게 빼앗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강대국을 지향하는 중국 입장에서는 반드시 이 지역을 수복할 필요가 있고요. 어쨌든 중요한 것은 동해를 자기들의 영향권하로 넣고 싶은 것이 중국입니다. 이렇게 강대국 간에, 물론 미국도 있죠. 강대국 간의 힘이 교차되는 것이기 때문에 동해에서는 갈등이 점점 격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거는 이제 북극 해항로를 얘기한 건데 동해의 중요성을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 북극 해항로를 제가 보여드리는 건데, 최근에 들어서 점점 빙하가 녹다 보니까 이제는 북극해가 항로로서 개설이 되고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는 효용성이 부족하고요. 특히 한국의 입장에서는, 실무자들의 입장에서는 아직은 시기상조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자, 한중 간의 해양 영토 갈등. 여러분, 한중 간에는 영토 갈등이 없다고 아시죠? 있습니다. 간도 문제를 비롯해서 백두산 천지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압록강 하구 문제도 있지만은 해양에서는 이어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어도는 제주도의 바로 서남쪽에 보면 마라도라는 섬이 있고요. 거기서 남서쪽으로 150km 떨어졌습니다. 이어도는 제주도 사람들에게는 피안의 섬, 이상의 섬, 도피의 섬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이어도 사나라는 노래도 있고요. 그런데 당연히 우리의 활동 영역이었습니다. 제주도 사람들에게는 어업의 영역이었는데, 그리고 우리도 중국도 일본도 당연히 이어도는 우리의 영유권 속에 들어가 있다고 봐 있었는데, 그리고 2003년도에는 종합과학기지를 설치했거든요. 우리가 보세요. 이겁니다. 2003년도에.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이어도는 이렇게 표면에 나타나는 거리를 놓고 보게 되면은 가장 가까우니까 당연히 우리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았었죠. 그런데 중국이 서서히 자기 영토라고 주장하기 시작하더니 2012년도를 계기로 해서 본격적으로 해양 영토임을 선언을 한 겁니다. 그리고 이어도뿐만이 아니라 이어도를 위에 있는 방공식별구역이라고 있거든요. KADIZ.
jetty, 카디스라고 있는데요. 이 카디스를 중국이 수시로 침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렇게 이어도 상공만이 아니라 심지어는 남해안 상공까지 동해까지도 요즘 번번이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데 왜 그런지 한국 사람들은 독도 문제는 관심이 있지만 이어도라든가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인식을 못하거나 인식하더라도 고개를 돌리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나 중요합니다. 그럼 왜 이런 문제들이 발생할까? 당연히 이건 헤게모니 싸움이고요. 그리고 헤게모니는 중국과 상대는 일본, 미국, 그리고 한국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이런 해양 영토에 관한 헤게모니 싸움이 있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동중국해, 일본과 중국이 벌이고 있는 센카쿠, 즉 조어도 영토 분쟁이 있지 않습니까? 이 조어도가 있는 센카쿠가 있는 이 동중국해 전체에서 원유 매장량이 약 1,000억 배럴로 추정이 되고 천연가스는 72억 톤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어마어마한 양이거든요. 그래서 추후에 이것에 대한 개발권을 놓고 중국과 일본 그리고 우리 한국이 갈등을 벌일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칠광구 문제를 놓고 한국과 일본은 곧 소유권 문제를 가지고 재조정기간에 들어가는데요. 엄청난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어도는 이렇게 정치적 측면 그리고 경제적 측면에서 한중 간의 갈등이 벌어지고 있고, 우리가 보기에는 중국이 일방적으로 현실적인 역사적인 사실을 무시하면서 이런 갈등을 일으키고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일본과 중국 간의 해양 영토 분쟁인데, 일본명을 센카쿠, 중국명은 조어도라고 그러는데요. 이거 뭐 사실은 별 볼일 없이 조그만 섬이고 암초입니다. 그리고 거의 무인도에 가까운 섬들인데요. 일본이 1895년에 청일전쟁을 벌였지 않습니까? 거기서 지고 시모노세키 조약을 체결했는데, 거기서 대만 그 부속도서 평호도를 일본에 할양했는데 이 부속도서에 바로 센카쿠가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일본은 이미 그 이전부터 센카쿠에 대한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데 시모노세키 조약에서 이걸 분명히 해서 일본의 영토로 만들어버린 거죠. 일본 참 무섭습니다. 여기는 많은 문제가 있는데요. 역사학자 입장에서 보면은 현재 센카쿠 즉 조어도는 중국에 가깝지 대만에 가깝지 일본에 가깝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일본이 전쟁에서 이겼기 때문에 그것을 차지했고, 그리고 2차 세계대전이 끝난 다음에도 이상하게도 이 센카쿠 문제는 미국도 일본도 그리고 당시 중국은 신경 쓸 겨를이 없어서 그냥 유야무야 넘어가다 보니까 영원히 현재까지는 일본 땅으로 굳어진 거죠.
여기서 꼭 한 가지 아셔야 될 거는 독도 문제도 센카쿠 문제도 미국이 일본에게 유리한 입장을 취했다는 겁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는 당연히 냉전시대 때 남진하는 소련 그리고 서쪽에서 다가오는 중국 세력을 저지하기 위해서는 일본을 그렇게 키우거나 일본을 도울 필요가 있었던 것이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동중국해에서는 어마어마한 양의 원유가 매장되어 있고 천연가스도 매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센카쿠 조어도 문제는 계속해서 문제가 되고 심지어는 어떤 때는 군사적 충돌이 곧 일어날 듯한 상황까지 벌어지거든요. 그리고 여기에는 당연히 중국과 함께 대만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나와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어도 외에 실질적으로 동아시아에서 충돌 가능성이 가장 많은 것은 바로 중국과 일본이 다투고 있는 센카쿠 조어도 문제가 되고요. 여기는 미국의 문제가 있고 남중국해 문제와 연관돼서 미국의 항행의 자유를 비롯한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습니다. 어렵죠? 지금 현재 이렇게 동아시아 지역에서의 영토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소지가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 일본 무서운 나라죠? EEZ란 것이 있습니다. EEZ, EEZ인데요. 배타적 경제 수역입니다. Exclusive Economic Zone인데요. 이것은 12해리 바깥에 이런 수역들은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정하는 겁니다. 즉 200해리까지를 자국의 배타적 경제 수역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런 이론이 적용되면 일본은 이렇게 많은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 섬들이 있죠. 오키노도리시마라든가 또 미나미 등등. 그러니까 이런 걸 따지게 되면 일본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엄청나게 넓은 영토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일본의 실체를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그 중에 하나는 일본의 해양 영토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러 간의 해양 영토 분쟁은 우리랑은 직접 관련이 없습니다만은 역시 동아시아의 질서 재편과 연관이 돼 있고 그리고 동해 문제와도 일부 연관이 돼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보통 북방 4개 도서라고 부르고 있고요. 흔히 말하는 쿠릴 열도 중에서도 남쪽, 남쿠릴 열도에 있는 4개 섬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섬은 사실은 19세기 중반부터 불거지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돼요. 지금 홋카이도도 그렇고요. 특히 사할린은 일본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곳입니다. 그런데 홋카이도부터 시작해가지고 사할린은 일본이 곧 막부가 쓰러지기 직전부터 관심을 갖기 시작해요. 그래서 지리학자들이 파견되고 관리들이 파견돼서 홋카이도를 조사하고 사할린을 조사하는 겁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했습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계속 급하게 내려던 러시아의 남진 정책이 일본 막부의 반격을 통해 가지고 정지가 되면서 갈등이 벌어지고 이렇게 두 번의 큰 조약이 생기게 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독도 문제와 직결되어 있지만 러일 전쟁이 발발하면서 일본이 승리하니까 당연히 사할린의 반과 쿠릴 열도의 지배권을 일본이 획득했고, 그리고 다시 2차 세계대전에서 소비에트가 승리하니까 쿠릴 열도를 점령하게 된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껏 이렇게 북방 4개 도서는 일본과 러시아 간의 영토 분쟁적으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거의 끝난 것 같은데요. 그래도 직접 우리 동아시아 지역과는 관련이 없지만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도 해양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동중국해, 남중국해에서 해양 영토가 벌어지는데 여기는 주로 베트남, 그리고 필리핀, 여긴 남중국해죠. 그리고 내려가면서 브루나이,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일부 이렇게 해서 이 동남아시아 지역에서도 한쪽을 중국으로 하면서 주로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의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최근에 들어서 중국이 본격적으로 일대일로, 즉 일로 정책을 추진하면서 그리고 해양 강국론을 내세우면서 해군력을 막강하게 급증하다시피 하니까 최근에 남중국해에서 충돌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 충돌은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의 관계도 있지만 미국과의 관계가 심각한 거죠. 이게 구단선이라는 거죠. 중국은 확실히 무리가 있습니다. 구단선이란 것은 이렇게 이 안은 중국의 해양 영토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죠. 그랬을 경우에 보세요. 여기 필리핀의 루손섬 있잖아요. 이랬을 경우에 바로 앞에까지가 중국 영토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레이시아, 그다음에 브루나이 쭉 이렇게 이게 구단선이에요. 그래서 동남아시아 국가들이 국제사법재판소에 제소를 해서 결국은 국제사법재판소에서는 중국에게 불리한 판결을 내리게 되지만 중국은 수용하지 않죠. 이게 중국이 그래서 이렇게 동중국해 파라셀 군도죠. 베트남과 영토 분쟁이 일어나고 있고, 그리고 스프래틀리 군도는 필리핀과 분쟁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런 지역에다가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군사시설들을 마구마구 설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런 국가들의 요청, 이런 국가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리고 본질적으로는 중국의 해양 진출을 막고 자국의 해양력을 계속 유지시키기 위해서 항행의 자유작전 등을 표방하면서 중국 해군을 무력화시키는 작전들을 때때로 벌이고 있고, 아직까지 미국의 해군에 상대가 안 되지만 중국도 나름대로 해군력을 강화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이 동중국해에서 미중 간의 충돌이 발생할 가능성이 크고요. 실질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하고 나서 조금 지난 다음부터는 워낙 트럼프 대통령이 강력한 정책을 취하다 보니까 남중국해에서 정말 미국과 중국 간의 군사적 충돌이 있을 것으로 예측했었지만 다행히 그런 일은 없고 현재는 유야무야하지만 물밑에서는 계속해서 해양력 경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건 베트남에서 가져온 지도인데요. 이게 지금 분쟁 지역입니다. 자, 이제 말을 마쳐야 되는데요. 동아시아는 영토 갈등이 사실은 11개의 지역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그중에 8개가 해양 영토 갈등입니다. 얼마나 중요하겠습니까? 한일 간에는 독도 문제, 한중 간에는 간도 문제가 있고 바다에선 이어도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러 간에도 사실은 영토 문제가 있는데 두만강 하구의 녹둔도, 이순신 장군이 젊었을 때 근무했던 녹둔도도 지금 러시아 영토가 됐기 때문에 추후에 러시아와 우리 한국과의 영토 갈등이 벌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과 일본 간에는 센카쿠, 즉 조어도 분쟁이 있고 일본과 러시아 간에는 북방 4개 도서 분쟁이 있고 그리고 중국과 러시아 간에는 주로 흑룡강, 다마스키섬이죠. 그리고 연해주 영유권, 두만하구 이런 지역에서 충돌이 일어나고 마지막에는 중국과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에는 해양 영토 분쟁이 오히려 다른 지역보다도 더 심해지고 있다. 그런데 어느 한 군데서 만약에 영토 갈등이 영토 충돌로 확장이 된다면 그 여파는 우리에게 치명적입니다. 동중국해에서 일본과 중국 간의 충돌, 그리고 내려가서 남중국해에서 중국과 동남아시아 국가들 간에 또는 동중국과 미국의 충돌이 생긴다면 우리나라 수출입 물동량의 99.7%를 해양에 의지하는 우리로서는 당장 해양 물류가 막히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어느 한쪽 편을 들어야 할 경우에 우리의 입장은 굉장히 어려워지는 것이죠. 참 어렵습니다. 제가 잼넛이라는 표현을 가끔 씁니다만은 이렇게 끼인 우리 한국의 입장에서는 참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런 현실을 충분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참 여기서 빠뜨린 게 있네요. 중국과 한국 사이에 이어도 문제가 있잖아요. 최근에는 격렬비열도 문제도 있습니다. 지금 충청남도, 경기도 사이. 소속은 충청도로 돼 있죠. 충청남도로. 격렬비열도도 굉장히 중요한 것인데 중국에서 이 섬들에 관한 소유권을 갖기 위해서 시도를 하다가 실패로 돌아간 적이 있지만 그것도 장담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격렬비열도를 일부를 중국에게 판다. 이거는 매국노입니다. 왜냐하면 개인의 자유도 중요하지만 개인과 개인이 모인 이 전체의 자유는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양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잘 인식하시고 이런 관점에서 해양 문명도 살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